고등학생 때 이제 등교할 때 교장 선생님이 정문에 서 있어가지고 막 인사를 한 명 한 명씩 다 해주셨다? 근데 나는 지각하느라 맨날 못 봤어. 나는 맨날 지각하느라 맨날 못 봤어, 교장 선생님. 헤헤. 식빵 물고 지각했나요? 응, 가끔씩 식빵 물고 지각했죠. 애니에서 본 것처럼 입에 식빵 하나 물고 지쿠쿠 지쿠쿠다요 지쿠쿠 지쿠쿠. <laughs> 지각. 말보로 레드 냄새를 풍기며 지각했군. <laughs> 에? 에? 응? 에? 응? 에? 으아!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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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저렇게 흐뭇한 표정으로 쓰다듬지 말란 말이야! 아이, 귀여워, 꼬맹이. 하는 그런 눈빛으로. 하... 진짜 별로야. 꼬마 아가씨 개빡치네. 김밥 먹는 거보다, 엥?
오늘도 지각이야, 우리 꼬맹아.
아! 오늘도 지각이야, 꼬맹아라니! 와, 진짜 개빡친다. 와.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있죠? 저거 friendly 아니잖아? friendly가 아니라서 화가 나는 거지. friendly가 쓰다듬으면은 잉 하고 막 좋아할 거예요. 진짜예요. 꼬맹이라고 해도? 그럼 <laughs> 당연하지. 당연히 좋아하지. 꼬맹이라고 해도 당연히 좋아하죠. friend인데. 만디의 마음이 전해졌다. 그쵸? 육수 우려지는 중? 채수, 채수 우려지는 중.